떡은 이렇게, 개떡은 개떡처럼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 이쁘지 않아도 개떡이 그렇게 이쁠 필요는 없잖아요. 예, 맛있게 만드는 방법을 지금 해보고 있어요. 요즘에 모시떡이 상당히 다이어트하고 또 뼈 건강에 상당히 도움이 준다고 합니다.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근데 그 모시떡을 쉽게 만드는 방법은 모시 한 2kg면 맵쌀은 한 3kg, 4kg 정도 가능한데요. 납작하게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해서 냉동해 놓으면 드시고 싶을 때 녹여서 좀 치대서 떡을 하면 아주 좋습니다.
응.
자, 모시 반죽을 자연적으로 밖에 내놓아서 녹여서요. 녹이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다시 반죽을 또 해야 됩니다. 그래야 맛있어요. 그리고 꺼내 놓으면 녹아도 이 뻣뻣해 갖고 이게 반죽을 다시 하지 않으면 떡이 쫀득쫀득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죽을 또 다시 한번 해서 떡을 합니다. 오늘은 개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반죽은 이렇게 하다가요, 또 이렇게 막 치대면 부들부들해져요. 이렇게. 자, 벌써 부들부들해졌습니다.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됐는데요. 오케이, 되시죠? 반죽해서요, 이렇게 끼들만하게 이렇게 해서 떡을 합니다. 자, 개떡을 만들고 있습니다.
개떡은 개떡처럼?
근데 저는요, 개떡은 개떡처럼 만들어야죠.
아우, 아니야. 이쁘게 만들어야 맛있지.
송편처럼요.
보기.
너무 너무 이쁘면 맛이 없어요. <laughs> 개떡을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시간 얼마 안 걸리고 1시간 정도, 30분 정도 오면 충분히 개떡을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맛있는 개떡, 우리 건강에 좋은 개떡입니다. 다이어트에 좋다고 하니까요. 또 뼈 건강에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드셔 떡 하시면 정말 좋으실 겁니다.